아, 맞다. 노을씨, 지난주 회의했던 거 기획안 작성해서 사흘 뒤 오후 두 시까지 저한테 주세요.
사흘 뒤요?
네, 사흘 뒤요.
네, 알겠습니다. 음, 오늘이 이십 일이니까 사흘 뒤면은 십사 일. 여유롭네.
노을씨?
네?
기획안 다 준비됐죠?
네? 내일까지 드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무슨 소리예요? 제가 분명 사흘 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러니까요.
설마 노을씨 사흘의 뜻을 모르는 건 아니죠?
사일 뒤?
노을씨, 사흘은 사일이 아니라 삼일이라는 뜻이라고요.
네?
사흘은 사일이 아니라 삼일이라는 뜻이라고요. 사일이 아니라 삼일이라는 뜻이라고요. 사일이 아니라 삼일이라는 뜻이라고요.
삼, 삼, 일, 사?
정신 차려요. 암튼 오늘까지 완성해 주세요.
여러분 안녕, 너랑이야. 방금 살펴본 사흘 표현 많이들 헷갈리지? 사흘은 날이 세 번 지난 시간, 즉 삼 일을 뜻하는 표현이야. 이처럼 다른 사람의 말을 잘못 이해해서 당황스러운 상황이 자주 발생하고 있어. 크게 볼 때 어휘력과 관련된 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오늘은 우리 삶에서 어휘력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 알아보려 해. 먼저 어휘력이란 어휘를 마음대로 부리어 쓸 수 있는 능력이야. 단순히 많은 단어를 아는 것뿐만이 아니라 단어들의 정확한 의미와 사용법을 알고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활용하는 능력을 뜻하지. 그렇다면 어휘력 저하는 왜 일어나고 있는 걸까? 이유가 궁금하지? 첫 번째로 디지털 기기의 과도한 사용이야. 디지털 기술의 급속한 발전과 인터넷의 보편화로 인해 간편한 형식으로 정보를 받아들이는 습관이 형성되어 긴 글을 읽는 습관이 줄어들고 집중력이 저하되고 있다고 해. 영상 매체는 쉽게 다양한 정보를 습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사용되는 언어의 길이가 매우 짧고 어휘 자체도 극히 한정돼 있어.
두 번째로는 독서 부족을 꼽을 수 있어. 이천이십삼 년 국민 독서 실태조사에 따르면 지난 십 년간 성인의 독서율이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다고 해. 독서는 어휘력, 이해력, 사고력 향상에 필수라는 점 다들 알고 있지? 그럼 어휘력을 향상하는 방법으로 어떤 것이 있을까? 먼저 디지털 매체 활용 시간을 줄여보는 거야. 자신의 하루 일과를 돌아봤을 때 디지털 기기를 과도하게 사용한다고 생각이 든다면 사용 시간을 제한하고 그 시간에 다른 활동적인 일을 해보는 것이 좋아. 어휘력 향상에 있어 디지털 미디어의 장점은 활용하되 부작용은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필요하겠지? 그리고 좋은 독서 습관을 가지는 것도 필요해. 여러 분야의 글을 읽는다면 새로운 어휘를 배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 독서 중 낯설거나 모르는 단어가 나온다면 사전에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야. 이때 주의할 점은 사전을 찾아 단어 뜻을 알면 완벽하게 알았다고 착각하기 쉬운데 단어가 어떤 맥락에서 사용되는지까지 알아야 진짜 아는 것이라 할 수 있어. 실제로 일상에서 사용해보는 것이 좋겠지? 세대 간 사용하는 언어의 차이가 생기면서 의사소통이 어려워지며 서로의 어휘력과 문해력을 의심하는 상황이 자주 발생하고 있어. 어휘력이 풍부해지면 문해력도 자연스럽게 향상된다고 하니 오늘 내가 알려준 내용 잘 기억하고 일상에서 꼭 활용해보길 바랄게. 그럼 오늘 어휘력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할게. 다들 안녕!